찬송가 445장입니다. 네, 찬송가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명랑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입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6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로 그들에게 시기가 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로다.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에 그 소산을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도다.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닿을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의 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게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그들은 모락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주지 아니하셨더라면 어찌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하게 하였으리요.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 밭의 소산이라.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이니 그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라. 이것이 네게 쌓여 있고 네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그들이 실족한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라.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노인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아멘. 네, 오늘 또 새벽기도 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 신명기 32장 말씀은 모세의 노래입니다. 모세가 이제 세 편의 설교를 끝내고 나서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원히 잊혀지지 않는 노래, 사실 노래는 한번 불러지면 노래로 전승되는 그것은 강력한 기억력이 있고 잊혀지지 않잖아요. 우리 민족의 한을 담은 아리랑처럼 그런 노래를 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르게 했다는 것이죠. 이 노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타락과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요로울 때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떤 진노와 심판을 내리는가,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의 종말이 어떠한가 미리서 예고해 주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난 후에 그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이 징계와 심판과 저주받은 그 삶의 그 모든 쓴 열매를 보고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인 것을 이 노래를 통하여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복받은 택한 민족으로 살도록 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은 예방 주사죠. 그런 성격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여수룬이 누구죠? 여수룬, 정직한 자, 의로운 자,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한 정직하고 의로운 백성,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이죠. 그들이 기름짐에, 여기서 기름지다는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지고 광야 40년 동안 그들은 정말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 땅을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곳에 그들이 거주할 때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늦은 비 이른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들은 기름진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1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가나안 땅은 주로 고산 지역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그들이 타고 다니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농사를 지을 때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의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할 것이다. 뿐만 아니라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윤택하고 행복하고 기름지게 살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 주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너희들 가나안 땅에 가면 그 땅을 정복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그곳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하고 윤택하고 기름지고 살찌게 하시고 너희들이 그곳에서 정말 행복하게 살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복을 발로 차버렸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인간의 이게 보편적인 속성입니다. 걱정이 없고 잘되고 삶에 기름지고 뭔가 안정적이면 참 하나님의 은혜 안에 더 깊이 들어가고 감사함으로 더 깊이 있게 들어가기보다는 자꾸 다른 생각을 하죠. 다른 마음을 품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합니다. 목회자들도 그러잖아요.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은 정치하고 다른 것에 또 신경을 쓰잖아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주신 사명 정말 무릎 꿇고 감당하는 거 쉽지 않아요. 신대원 다닐 때, 교육 전도사 때 왜 저렇게 참 우리 기성세대 목회자들 저렇게 하는가. 제가 신대원 3학년 때 21세기를 개혁하는 한국교회 개혁의 원리, 청교도 정신으로 제가 그 논문을 썼거든요. 근데 정말 그때는 막 우리 눈에 막 썩고 부패한 기성세대로 보였는데 막상 이제 저도 곧 있으면 60이 되잖아요. 이제 막상 이렇게 서서히 어떤 중진의 위치에 서니까 쉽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 자기 자신을 자리를 지키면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몸된 교회와 영혼들을 돌보면서 정말 순수하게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나가는 목양자의 삶이 쉽지 않다. 참 유혹도 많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정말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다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배부르고 살찌고 기름지면 자꾸 다른 것에 이렇게 마음을 가져요. 정말 신병의 마음으로 군대 생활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병장 되면 다 손이 바지에 들어가고요. 모자가 삐뚤어지고요. 막 옷이 막 바깥으로 나와요. 우리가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들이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할 때 그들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을 그들이 업신여겼습니다. 그분을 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리고 그들이 다른 신, 우상이죠. 하나님 외에 눈에 보이는 좋은 것, 도움을 줄 것 같은 그런 우상을 섬겼다. 바알과 아세라 신, 아스다롯 신, 수많은 가나안의 그 잡신들을 섬겼다는 것이죠. 그 잡신들의 특징이 뭐죠? 굉장히 화려하고 뭔가 줄 것 같고 좌우간 그곳에는 쾌락이 있고 여러 가지 그들의 마음을 쏙 빼놓을 수 있는 유혹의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마음을 빼앗겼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형상도 없으시고 성전에도 하나님의 모양이 없습니다. 불교의 부처처럼 뭐 만들어 놓고 모습이라도 보이면 옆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겠는데 그냥 말씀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딱 맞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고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 역사를 이렇게 쭉 구약의 역사를 보면 단 한 번도 하나님을 버린 적은 없습니다. 예배 드렸습니다. 근데 그 예배가 진실하지 않았죠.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아니었죠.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이 혼합신앙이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질투를 일으킨 것은 그들의 안에는 하나님을 어찌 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성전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지 않았다. 이것은 신령과 진정의 예배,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유일한 하나님을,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제사를 말합니다.
귀신들에게 하였다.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 새로 들어온 새로운 신들, 그것들에게 그들이 마음을 빼앗겼다는 것이죠. 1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이스라엘을 낳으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이스라엘을 만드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을 낳고 양육하고 길러서 가나안 땅에 거주하게 하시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그들을 사용하고자 하시는 언약을 맺은 이 백성이 기름지고 살찌고 윤택함에 그 자기를 낳고 복주셔서 그렇게 참 열방 중에 으뜸의 지혜로운 민족으로 살게 하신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19절 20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셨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경노하게 한 까닭이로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그들이 하나님을 잊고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겼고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이대로 놔두면 영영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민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에게 심판을 베풉니다. 하나님도 그들에게 얼굴을 숨깁니다. 죄가 있기 때문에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고 그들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는 것이죠. 가인의 예배처럼, 가인이 드린 제사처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 그래서 저는 내년의 역사를 이렇게 좀 준비하면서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진다. 다시 불을 지피자. 주의 제단 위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아벨의 예배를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정말 그런 우리 교회 앞으로 3년 동안 예배, 그리고 2년째는 그 다음에는 기도, 그리고 3년째는 말씀, 신앙의 기초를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고 하나님과 관계 안에 더 깊이 있게 뿌리를 내려서 그분으로부터 오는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의 양분을 먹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생명의 힘을 얻어서 우리 인생이 청청하게, 인생의 가뭄의 때에도 정말 청청하게 열매를 맺는 그런 우리 동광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면 좋겠다. 그래서 내년부터 3년 동안 신앙의 기초를 예배, 기도, 말씀을 깊이 있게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서 신앙을 세우는 그런 참 우리 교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우리의 삶이 회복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떠났을 때 하나님도 그들에게 얼굴을 숨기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떠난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그 정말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열매, 결론이 뭔지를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겠다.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여주겠다. 너희들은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백성이다. 그러면서 쭉 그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불이 스올의 깊은 곳 지옥에까지도 하나님의 심판은 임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땅의 소산, 그들의 삶의 터에 열매들을 하나님이 다 허무하게 하고 헛된 것으로 하겠다는 것입니다. 재앙을 그들 위해 쌓으며 내 진노의 화살이 다 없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그들을 쏘겠다. 하나님의 진노의 화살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꽂힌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겠습니까? 무엇을 한들, 사업을 한들, 뭐 무슨 가정에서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들 뭐가 세워지겠습니까? 24절 보니까 그들이 주리고 쇠약하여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다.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끼는 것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라. 전염병을 보내고 밖으로는 칼, 안에는 놀람의 일들이 막 계속해서 생길 거예요. 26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을 흩어지게 해서 사람들 사이에 그들에 대한 기억, 저 사람이 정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축복받은 백성이었는가, 그 기억 자체를 지워버릴 것이다. 왜? 왜냐하면 하는 일마다 안 되니까요. 그런데 27절에 대반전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하려 염려함이라. 하나님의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그들을 멸망할 때 이방인들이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섬기는 우상들이 우리에게 힘을 주어서 그렇게 할까 염려가 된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그렇게 때리는데 그들이 교만하여서 이 심판의 행위, 역사의 주인이시고 생사복의 주인은 하나님인데 우리가 섬기는 우상이 그렇게 힘을 줘서 할까 염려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이방인들에게도 그들이 교만하고 이것 그들을 들어서 쓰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할 때 그들을 역시 심판하겠다. 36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의 무력함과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로다. 심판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때리시는 이유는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그렇게 비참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한 것은 그들이 돌아오게 하기 위함이죠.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새 역사를, 새로운 하나님의 구속사를 쓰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면 징계와 심판은 구별하셔야 합니다. 심판은 정말 말 그대로 지옥에까지 내던지는 완전한 떨어짐이고 멀어짐이고 희망이 없는 유기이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 안에서 때리는 징계는 계속해서 돌이키고 돌아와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받아들이는 참다운 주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채찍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젠틀 러브가 있고 부드러운 사랑이 있고 터프 러브가 있습니다. 때리는 사랑도 있습니다. 모세의 노래는 터프 러브입니다. 때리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돌이켜서 다시 남은 자들, 이사야의 말씀의 핵심이 남은 자들이잖아요. 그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나는 다시 이스라엘 가운데 뜻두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그 약속을 성취해낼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내 인생의 소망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의 모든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깊이 잇대어서 뿌리를 내리면서 의존하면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면서 하나님 섬기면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과 교회와 자녀들과 가정과 우리 미래를 놓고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무지하고 무지몽매하고 가리워진, 정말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사고 팔고 집 짓는 일에 온통 정신이 팔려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진솔한 마음, 말씀 안에 둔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영원한 하늘의 신령한 복 안에서 우리를 초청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종종 잃어버릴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해석되고 적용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이 아침 우리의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